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BMW 원주전시장의 전정희 대리입니다. 지금 차가 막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차량 검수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출고할 차량 같은 경우는 저기 주차장에 지금 하차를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빨리 가가지고 차량의 이상 유무를 파악을 하고 또 이상이 없으면은 등록을 하면 되겠죠. 슝 가보겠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BMW 원주전시장의 전정희 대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출고할 차가 도착해가지고 지금 차량 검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검수하면서 이 차량 에피소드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실게요. 자, 우선 전면부터 보시면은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그릴에, 이 테두리에 하얗게 빛이 납니다. 이렇게 돼지코에 이렇게 하얗게 빛이 나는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액티브 셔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공조장치를 켰을 때나 엔진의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 셔터가 열리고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는 이렇게 닫혀 있습니다. 요 아랫부분이 열리는 거, 이게 손으로 만져보면은 뭔가 진짜 강제적으로 밀면 밀릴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주간 주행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살표 모양 같이 왼쪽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생겨 있는 모양을 띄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19인치 휠과 안쪽에 이렇게 블루 캘리퍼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살짝 옆에 보면은 휀다에 M 배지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베이스 모델을 구매하시면 제가 M 배지를 사다 뭐 붙여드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장난스럽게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 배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끝자락에 보면 이렇게 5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는 뭐 거꾸로 봐도 뒤로 봐도 5 시리즈다 라고 나타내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도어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도어 손잡이가 공기역학 디자인 설계를 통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데, 옆에 보면 x5 같은 경우는 바깥쪽으로 돌출되어 있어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당연히 범퍼 하단부에 머플러 팁이 있어야 할 자리가 이렇게 모양만 이렇게 머플러가 있는 것처럼 디자인되어 있고, 이렇게 배기 실제 머플러는 바닥 쪽으로 빠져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날렵하게 옆으로 쭉 찢어져 있는 그런 형상을 띠고 있고요. 자, 만약에 저희가 키를 소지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킥 모션을 통해서 트렁크를 열고 닫고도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키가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제가 버튼을 열었는데, 골프백 같은 경우는 길게 길게 넣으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뭐 이 입구 쪽에 가로로 하나 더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트렁크 위쪽에 보면은 이렇게 시트 그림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잡아당기게 되면은 2열 시트가 숙여지는 그런 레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이 지금 막 캐리어에서 내려지고 아직 용품점에 가기 직전이라서 상당히 많이 <laughs> 좀 더럽습니다. 오면서 비를 엄청 많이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출고할 때는 당연히 깨끗이 닦아 가지고 고객님께 내일 인도할 예정입니다. 자, 저희 고객님께서는 계약하시고 나서 이 차량 배정까지 한 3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제가 운전석에 한번 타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능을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증강현실이에요. 증강현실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계기판 같은 경우는요, 이 AR 모드를 해 놓으시면 안 돼요. 뭐 앞에 카메라가 있어서 앞에 움직이는 물체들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 AR에서 다른 걸로 이렇게 그냥 뭐 아무거나 바꿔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메인 내비게이션에서 저희가 설정을 하나 좀 해줘야 합니다. 설정에 들어오셔서요. 그리고 경로 안내에 들어가 봐요. 경로 안내에서 증강현실 view 계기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컨트롤 디스플레이로 해놔야지만 이 디스플레이의 증강현실로 나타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출고하고 나서 우리가 그 기본 설정을 안 해놓으면은 좀 헤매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도어라고 검색해 볼게요. 도어 및 창문, 도어라고 검색했을 때 뭐 잠금 및 해제에 들어가 보시면 시 점멸, 그리고 밀어접기, 밀어접기를 체크를 안 해놓게 되면요, 저희가 시동을 끄고 문을 잠갔을 때 사이드 미러가 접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 꼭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컴포트 액세스, 자동차에서 멀어지면 잠김, 접근 시 잠금 해제. 그리고 키 같은 경우는 여기 카드키가 하나 있잖아요. 카드키 활성화를 누르게 되면은 활성화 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이렇게 되면 카드키가 등록이 다 된 겁니다. 원격 시동 한번 볼게요. 원격 시동.
자, 원격 시동, 냉난방을 위한 엔진 시동 활성화를 시켜 놓겠습니다. 방금 원격 살짝 검색했을 때, 자, 원격 소프트 업데이트라는 메뉴가 나왔죠. 이 업데이트가 만약에 되게 되면은 이 지금 설정했던 것들이 풀릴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가 떠오르는 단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도어, 네, 사이드미러 접는 거, 그리고 원격 시동, 네, 이용하던 기능들이 안 될 때, 그 기능이 정확하게 용어를 모르실 때 여기다가 진짜 연관 검색어처럼 하나씩 검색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문도 나오잖아요. 이것처럼 정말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출고할 때 세팅하는 거 기본값 정도는 다시 한번 만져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긴 할 거지만 어쨌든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고객님 차량 전측 후면 그리고 검수랑 차량 가장 기본적인 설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요. 차를 구매할 때 어떻게 구매를 했냐면 현금으로 원래 사실라 그랬어요. 현금으로 사실라 그랬는데 차라리 그럴 거면은 WPP라고 워런티 프리미엄 플러스라는 상품을 같이 넣어서 최대 15%까지 할인됩니다. 그리고 그 상품도 마찬가지로 추후에 우리가 구매를 하게 되면 목돈이 한 번에 들어가잖아요. 월납입 금액에 싹 녹여가지고 그렇게 무이자 조건으로 제가 안내를 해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무이자라고 하면은 중도상환 수수료 자체가 발생이 안 되는 거예요. 약관상이나 이런 조건상에 봤을 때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될 수 있다 또는 몇 프로 발생된다고 써 있겠지만 금리 자체가 나오지 않은 상품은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습니다. 요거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프로모션도 마찬가지로 계약했을 때보다 제가 현금 말고 자사 쓰시고 이렇게 WPP까지 해주셔가지고 조금 더 챙겨드렸기 때문에 고객님도 저도 서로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 구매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laughs> 영상은 다른 차량 또 리뷰하는 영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내일 모레 저희 본사 갑니다. 촬영하러. 하하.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